안녕, 오늘 읽을 책은 빨주, 노초, 파남보, 똥이야. 이 책의 쪽수는 이백오 쪽이야. <laughs> 이제 읽을게. 준비가 많아. 여기 맞나요?
<laughs> 이, <clears throat> 이 책의 줄거리는 음, 어떤 아이가 있었는데 그때 막 불, 불이 난 거야. 음, 그래가지고 그 불을 막 피해 다니면서 그, 그 아이의 형이 우리 죽을 수도 있는 목숨이야 이랬는데 아닐 거야. 우리는 잘 피할 수 있어 라고 해가지고 형은 용기를 얻게 됐어. 그런데 그 불이 다 그 소방차가 와서 꺼지고 그, 그 남자아이가 그 아이가 고마였나? 그 고마였거든? 그런데 그 고마가 그 불을 빨강에 빨이라고 했어. 그런데 또 다음날이 되, 되자 아, 주황색 뭐가 있었는데 그 티비에 나오는 뭐 라, 오디오인가 그 그거를 했는데 그게 딱 주황색이어서 또 고마가 그걸 또 주라고 <laughs> 표현해가지고 빨주가 되었어. 그리고 그 다음 다음날 그 노랑 노랑색 노랑색 아 노랑색 음식을 먹어서 그 바나나 같은 꿀 이런 거에서 그걸 너무 많이 먹은 거야. 막 레몬즙, 레몬 이런 거. 또 레모네이드도 마셨고. 그래가지고 그날을 노라고 했고 그래서 빨주노가 됐잖아. 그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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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그 엄, 그 녹색 같은 색 잔디밭에서 초록색 잠바를 입고 마당에서 놀아서 그날을 초라고 해서 빨주노초가 됐어. 그런데 고마의 형은 고마가 왜 이렇게 하는지 몰랐는데 나중에 알게 되어서 막 고마를 지켜보고 다니니까 그 왜 그런지 알게 되어서 그 고마의 형이 <laughs> 막 파랑색 티를 입고 파랑색 체육복을 입고 또 파랑색 창문을 바라보고 있을 때 그때를 고마형이 파라고 <laughs> 지었어. 그래서 빨주노초 파가 되었어. 그래가지고 <coughs> 그 남은 거의 그 고마가 지었는데 남은 진짜 남, 남색깔 나비, 나비를 만난 거야. 그, 그 이건 만화니까 남색깔 나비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남색깔에다가 노란색 무늬가 있는 그런 아주 예쁜 나비를 만났는데 그 나비를 또 쫓아가다가 좀 저녁쯤에 되었는데 너무 깊이 돼가지고 그때가 한 그때가 추울 때였으니까 그때 하늘이 남색이어가지고 남이라고 <laughs> 지었어. 그리고 빨주노초 파 남까지 됐잖아. 그런데 <laughs> 그 보를 하기 전에는 아, 이번엔 핑크색을 할까 보라색을 할까 아니면 또 연두색을 할까 이렇게 다 고민해봤는데 뭐 딱히 할 건 없었어. 그런데 그 날이 될 때까지 잠깐만 기다렸다가 학교에 갔는데 학교에서 애들이 보라색 색종이를 진짜 많이 쓰고 선생님이 보라색 옷을 교복 같은 걸 입고 와가지고 그때를 딱 보라고 <laughs> 정했어. 이 똥, 남은 똥이 있잖아. 그거는 한 일주일, 이주일 이렇게 지났어. 고민을, 이번엔 핑크색을 해야 할지 하얀색을 해야 할지 그랬는데 이렇게 빨주, 노초, 파, 남, 보까지 되었잖아. 어, 뭐, 뭐하지 하면서 이 주를 계속 기다렸어. 그런데 아무, 아무도 생각이 안 나는 거야. 뭘로 할지. 뭐 핑크색 날이 없고 다 알록달록하게 돼가지고. 음, 그, 그런데 계속 기다리다가 아주 계속 기다렸는데 그 다 떠올려 봤는데 불이 나가지고 또 그 다음날에 티비가 나왔는데 그 방송이 주황색 차림, 불도 주황색 이렇게 되고 빨주가 됐고 그 다음 다음 날에 노란색 음식을 먹었어. 그리고 초록색 잔디밭에서 초록색 옷을 이렇게 잠바 같은 걸 입고 나가서 빨주 노초까지 됐고 파랑색까지 파랑 색깔은 체육복에다가 파랑색 창문을 바라보고 파랑색 잠바를 입어서 파라고 지었고, 남은 남색 나비를 만나고 남색 하늘이 될 때까지 놀았다 해가지고 남이 됐고, 그 다음 보는 보라, 보라 파티가 아예 돼가지고 복, 복까지 지었는데 어, 또 할 게 없잖아. 그런데 그 이 주가 또 지나가지고 아예 삼 주 이렇게 됐거든. 한 달 이렇게 됐는데 그때 <laughs> 진짜 웃긴 게 있어. 그리고 말하기 싫다. 그 고마, 고마, 고마가 수업 시간에 막, 막 그 수업 시간에 수학 이렇게 할 때 친구들이 발, 그 고마가 발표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랫배가 진짜 아픈 거야. 그리고 막 부글부글거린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수학 시간에 발표를 할 때 딱 이렇게 하고 일어나가지고 발표를 해야 하는데 그 일어나긴 났는데 애들이 막 시끄러워가지고 선생님 조용까지 외쳤는데 그때 뭔가 너무 배가 아픈 거야. 그래가지고 발표할 때 그 숫자를 말해야 하잖아, 수학 시간엔. 그런데 그때 똥이라는 소리를 너무 마려워가지고 똥이라는 <laughs> 소리를 외쳐가지고 그 빨주, 노초파, 남보, 똥이라고 지었어. 그런데 그게 왜 똥이라고 지었는지는 형은 몰랐어. 그런데 진짜 화장실을 가보니까 그 진짜 빨간색 똥을 쌌고 그 다음, 그 다음날 주황색 똥을 쌌어. 세 번째 날 노란색 똥을 쌌고 네 번째 날 초록색 똥을 쌌어. 다섯 번째 날 파, 파랑색 똥을 쌌고 또 다음 날 남색 똥을 쌌고 그 다음 또 다음 날 보라색 똥을 쌌어. 그리고 또 다음 날 그냥 일반색 이런 황토색 같은 똥을 싸게 되었어. 그래서 빨주, 노초파, 남보똥이 되었어. 제목이. 그런데 그, 그 다 떠올려 보니까 다 이어지는 거였어. 일단 불이 났잖아. 맨 처음에 불이 났는데 갑자기 티비에서 뉴스 방송이 이 주황색 불이 나오고 주황색 옷을 입고 화재 발생이라고 일기예보에서 나왔고, 또 그 다음 날은 노란색 음식을 먹었을 때는 바나나, 꿀, 레몬 이런 걸 먹었으니까 딱 노란색이 됐잖아. 근데 그랬는데 고마, 고마 형이 고마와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. 그랬는데 발표는 안 했는데 그냥 학교 쉬는 시간마다 빨간색 똥 싸고 주황색 똥 싸고 노란색 똥 싸고 이렇게 계속 꼬, 고마랑 똑같이 돼가지고. 근데 고마 그 아까 전에 노란색 얘기할 때 그때 나온 이야기가 고마 형이 노란색 음식만 먹는다고 노란색 똥을 싸겠다. 또 노, 빨강색 때 진짜 그 고마를 그때가 진짜 형이 분노할 때였거든. 그 고마가 놀려서 그래가지고 형도 복수로 꼬마라고 놀렸어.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막 분노가 시작됐는데 그때 갑자기 그 누가 불꽃 탁 피니까 갑자기 그쪽에서 불이 나가지고 그때 깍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갔어. 그리고 그 똥을 쌌잖아. 그 그런데 그때 반 아이들이 진짜 많이 웃었고 반 아이들이 엄청 웃어가지고 그 애들도 똥이 나올 뻔했다고 <laughs> 쓰여 있습니다. 그리고 애들이 아, 똥이 달릴 것 같아 하면서 엄청 많이 웃었는데 웃으면은 막 똥이 나올 것 같고 그랬어. 그래가지고 애들도 진짜 발표할 때마다 똥이라는 소리를 외쳤는데 선생님까지 너무 많이 웃었어. 그래가지고 선생님도 똥이 나올 것 같았대. 그런데 쉬는 시간마다 그 고마 친구가 화장실 같이 가줬는데 어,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빨주노초 파란보 똥까지 들으니까 진짜 웃긴 거야. 그 불난 건 알았어. 티비는 걔가 안 봐가지고 그랬어. 그래가지고 빨주노초 파남보 똥 이게 제목이야. 그리고 그 아빠랑 손을 잡고 고마가 가는데 고마는 아빠한테도 빨주노초 파남보 똥을 쌌다고 했지만 아빠는 그걸 믿지 않았어. 그 불났을 때 먹었던 음식이 고추, 대추, 사과 이렇게 먹었고 주황색 티비를 봤을 때 그게 본 게 귤, 오렌지, 한라봉.
또 노란색은 바나나, 꿀, 레몬, 레모네이드 이렇게 먹었고, 초록색은 오이도 먹고 청사과도 먹고 청포도도 먹고, 파랑, 파랑색은 물 진짜 많이 먹고, 그리고 그 남색은 블루베리도 먹고 그랬고, 보라색은 포도 이런 걸 먹었고, 똥, 똥 이때는 황토색 한지를 썼다. 그리고 이거 다 했을 때 그때는 빨강색, 주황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랑색, 남색, 보라색 똥을 쌌잖아. 그런데 사실은 빨강색 불이 났을 때 빨강색 똥을 또 쌌다. 그래가지고 변기가 그 변기 안속 물이 빨강색으로 변해버렸는데 또 싸가지고 주황색으로 변했는데 그 그냥 똥을 쌌을 때 투명색으로 변해버렸어. 그런데 그때는 엄마 아빠가 그 화장실에 안 들어가고 또 다른 화장실에 들어가가지고 걱정할 일은 없었어. 그리고 이 책의 효과는 어떻게 빨, 빨주노초 파남보 똥을 쌀 수 있나 이렇게 생각했어. <laughs> 그리고 음, 불이 났을 때는 왜 대추를 먹나 이런 생각을 했고, 어떻게 빨주노초 파남보가 맞나 생각했어. 그리고 이건 만화니까 남색나비가 진짜로 있을지는 모르지만 남색나비가 정말 있으면 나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다. 이제 마칠게. 안녕.